네, 현호가 저기 가고 있네요. 아, 현호가 가고 있네. 현호가 힘없이 가고 있네요. <laughs> 네, 인제송이 지금 뭐를 태워서 어제 콩나물국을 조금 남았는데 태워버렸습니다. 또 이제 은호가 이제 자, 지나갑니다. 새소리가 짹짹짹 나네요. 은호의 모습입니다. 은호가 길 건너서 이제 시장까지 가서 버스 타고 학교 가려고 합니다. 할머니 된장을 좋아하는데 현호 오늘 잘 다녀온나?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. 아멘. 저희 아파트 풍경입니다. 어제 또 미주 복음 방송까지 듣는다고 늦게 잤는데 새벽 두 시에 잤네요. 그래서 오늘 또 늦, 현호 오늘 깨우게 되었네요. 예쁜 예수님 꽃인데 한 송이가 더 피어나고 있네요. 여기는 세 송이가 와 예쁘게 피어났네요. 네, 이렇게 꽃이 다 떨어졌네요. 개바의 선인장 꽃이 이렇게 다 떨어졌습니다. 네, 꽃은 마르고 풀은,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. 네, 여기도 예쁘게 피어나고 여기도 예쁘게 피어나고 있네요. 네, 여기 새싹도 피어나고 있네요. 네, 두 송이, 세 송이씩 다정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계속 탄내가 나는데 어디서 나지 그랬는데 옆에 콩나물국을 조금 국물 남은 걸 끓이다가 또 태워버렸네요. 네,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참느타리 버섯을, 무농약 참느타리 버섯을 넣고 오늘 이렇게 된장을 끓였습니다. 할머니가 주신 된장을 찾다가 못 찾아서 이렇게 시판 된장으로 끓였습니다. 제, 우리나라 국산콩 두부를 넣고 할머니 텃밭에서 주신 고추 두 개 남은 거 넣고 감자도 넣고 소고기가 조금 남은 게 있어서 냉동실에 둔 게 있어서 또 넣고 또 할머니 주신 대파, 토요일에 할머니께서 주신 대파를 텃밭에서 기르신 대파를 이렇게 잘라서 넣었습니다. 또 멸치가루로 맛을 내었습니다. 네, 사과는 깎아주려고 내서는 못 깎아주고 그냥.